여러분 반갑습니다. 똑순이네 미니 정원이에요. 저희 정원에 있는 으름이 며칠 사이 이렇게 많이 컸어요. 주렁주렁 달린 으름이 이렇게 이번 비 맞고 더 많이 자란 것 같아요. 저희 정원에 이렇게 으름이 주렁주렁 달렸다는데 너무 재밌어요. 이 아이는 머루예요. 머루도 며칠 사이 많이 알이 굵어졌어요. 비보약 먹고 이렇게 알알이 연그러 가는 모습이 기특해요. 저희 정원에 이렇게 머루가 있다는 것이 지금은 이렇게 초록초록하지만 찬바람이 나면 머루 색깔이 진해지는 이렇게 맛있는 갈색으로 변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액기스를 담아서 먹으면 너무 맛있어요. 화초용 마늘도 여기저기 톡톡 터져서 이렇게 많이 봉우리를 터뜨리고 있어요. 이 아이는 포도예요. 조금 있으면 이제 송이를 종이로 싸서 먼지도 안 묻고 그 속에서 알알이 연그어가는 모습을 이렇게 영상에 담을 거예요. 너무 귀엽죠? 화초용 마늘이 하루 이틀 사이에 이렇게 톡톡 터져서 봉우리를 내고 있어요.
키가 이렇게 사람 키만큼 컸어요. 햇빛을 더 받으면 더 예쁜 색감으로 변해서 완연하게 만개하면 너무 예뻐요. 아직은 몇 송이 밖에 피지 않았지만 여기저기 이 하초형 마늘이 피우게 되면 너무 멋져요. 더 완연하게 봉우리가 만개하게 되면 제가 또 영상 올려서 많이 피어 있는 모습을 영상으로 올려드리겠어요. 이렇게 오후 햇살에 이렇게 예쁜 하초형 마늘을 오늘은 영상에 담아 보았어요. 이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